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앞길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연륙교! 안녕하세요. 팬씨뉴스 앵커 이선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영종과 청라를 연결하는 제3연륙교 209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국내 최초로 두 개의 사장교를 연결하는 대교이면서 송도, 영종, 청라 세 개의 도시를 연결하는 마지막 구간이기도 합니다. 인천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이 다리에는 또 하나의 특별한 포인트가 숨어 있는데요. 저와 함께 보러 가실까요? 세상에서 가장 큰 문을 상징하는 사각형 모양의 주탑과 그 위에 설치될 세계 최고 높이의 해상교량 전망대입니다. 지난해까지 교량의 하부 공사를 마치고 올해는 상부 설치 공사가 본격 추진되고 있는데요. 지난달 180m에 이르는 주탑 시공의 핵심 공종인 대블럭 설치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대블럭? 뭐지? 좀 큰 레고블럭인가? 이런 궁금증을 가지실 분들께 교량의 가장 중요한 뼈대가 되는 주탑 설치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려 합니다. 우선 주탑의 뿌리를 바닷속으로 깊숙하게 고정하기 위해 파일을 시공합니다. 여러 개의 파일을 단단하게 설치한 후 주탑의 기초를 타설하기 위해 콘크리트 거푸집 역할을 하는 PC house를 지상에서 만들어 파일 위로 설치합니다. 그리고 그 위로 기초 파운데이션 콘크리트를 시공하고 본격적으로 교량의 본체를 설치하기 시작하는데요. 커다란 다리를 한 번에 딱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마치 레고처럼 작은 블럭, 중간 블럭, 큰 블럭을 순서대로 설치하게 됩니다. 먼저 소블럭을 올리고 그 다음 두 구조물을 잇는 중블럭을 올리고 그 다음 92m에 이르는 대블럭을 올리고 두 개의 주탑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임시 가로보를 설치합니다. 그 다음 소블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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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블록을 쌓고 전망대까지 설치하면 완성! 느낌상 벌써 다리 하나를 뚝딱 만든 것 같은데요. 쉬워 보이시나요? 자, 이제 현실에서 적용해 볼까요?
여러분, 이거 영화 아니에요. 실제 현장입니다. 한 개당 920톤에 이르는 대블럭을 floating 크레인으로 조금씩 조금씩 철저히 안전하게 옮겨서 설치하는 모습입니다. 대블록 한 개에 하루, 총 4개 대블록과 임시 가로보를 설치하는데 무려 6일. 국내 세 대뿐인 3,000톤급 floating 크레인과 수많은 안전장비, 시공, 안전관리를 위해 67명의 직원이 동원되는 정말 엄청난 대공정이었습니다. 거대한 구조체가 운반되는 위험한 작업인 만큼 공사 시작 전 준비 또 준비, 만전을 기했는데요. 정확하고 안전한 시공을 위해 활용한 것은 바로 스마트 기술. 공사 시작 전 BIM을 활용해 실제 시공과 동일한 가상 공간에서 자재, 기기, 작업자의 이동과 설치, 가설 구조물 시공까지 완벽하게 계획하고 시뮬레이션해 작업을 진행하는 모든 직원들과 사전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향후 소블록 시공 단계에서는 시공 오차 방지를 위해 국내 최초 개발한 3D BIM 활용, 로보틱 광파기, 연계 강교량, 실시간 정밀 시공 시스템을 활용해 와! 각 강재 모서리에 검측점을 부착하고 RTS라고 불리는 로보틱 광파기로 검측점을 실시간으로 파악해 쌓아 올려지는 강재 블록의 위치를 지속적으로 확인할 예정입니다.
예, 동원되는 장비가 워낙 크고 가설 위치가 또 항로 주변이다 보니 지나다니는 선박에 대한 영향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가설 일정이 수립된 시점부터 약 2개월 전부터 항로를 통제하는 경인항 VTS와 인천지방해양수산청과 지속적으로 협의를 지속하여 주변 항행 선박의 서행, 이동하는 거리를 대폭 줄여서 공사기간을 대폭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공사팀 직원들이 특히 고생이 많았습니다. 가설기간이 주말을 포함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1시간 일찍 또 시작해가지고 식사도 해상에서 같이 도시락으로 해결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해준 덕분에 무사히 공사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저도 그렇고 아마 현장에서 근무하는 직원들 역시 아침에 출근할 때마다 구조물이 92m씩 커져 있으니까 깜짝 놀라기도 하고 뿌듯함을 많이 느꼈을 것 같습니다. 주변의 관심과 기대에 어긋남이 없도록 무사히 공사 잘 마무리하겠습니다. 포스코이앤씨 화이팅!
제3연륙교에는 세계 최초 초고강도 기가스틸 주탑, 서해바다 위를 거니는 수변데크 서해랑길, 서해랑 쉼터 등 정말 많은 자랑거리가 숨겨져 있는데요. 더 자세한 이야기를 보고 싶은 분들은 포스코이앤씨 공식 홈페이지에서 연재되고 있는 다이브 시리즈를 확인해주세요. 인천의 새로운 랜드마크 탄생을 기대해주세요.
포스코 E&C의 13번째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가 발간됐습니다. 이번 보고서는 창립 30주년을 맞아 과거 30년의 역사와 앞으로 30년의 미래 비전을 특별 스토리로 담았는데요. 세상의 가치를 더하며 걸어온 30년에서는 1994년 포스코 개발로 출범한 이래 지난 30년간 급변하는 시대의 요구와 대내외 불확실한 환경에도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국내 굴지의 종합건설회사로 자리매김한 성장 스토리를 소개했으며, 다음 세대를 위한 새로운 30년에서는 환경 친화적 미래사회 구축과 더 높은 삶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도전을 담은 사업 비전을 소개했습니다. 환경 영역에서는 기후변화 재무, 정보공개 협의체의 공시 권고안을 기준으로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거버넌스, 전략, 리스크 관리, 목표를 담았으며, 과학 기반 감축 목표 이니셔티브의 2030 단기 탄소 감축 목표 승인에 근거한 탄소 중립 이행 계획도 소개했습니다. 이에 더해 모두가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안전한 현장 만들기, 사회적으로 중요성이 점차 높아지고 있는 인권경영 관리 체계와 내재화 활동, ESG 거버넌스 강화를 위한 인권, 기후변화 소위원회 활동 내용을 통해 포스코 E&C의 ESG 활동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의 모든 내용을 보고 싶으시다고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포스코 E&C 홈페이지로 go go! 지속가능 경영 탭 go go! Let's go!
오늘 팬씨뉴스도 재밌게 보셨죠? 공간을 향한 도전으로 세상의 가치를 더하는 우리 포스코 E&C와 내일도 함께해 주세요. 팬씨네TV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안녕.